82년생 김지영. 안녕하세요. 책석봉 슬라이스입니다. 82년생 김지영 장편소설 조남주 지음 민음사에서 출판한 책을 알아보겠습니다. 82년생 김지영은 딸을 둔 34살에 갑자기 이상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친정엄마로 빙의하기도 하고 남편의 결혼 전 애인으로도 변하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정신과 의사에게 가게 되고 거기에서 자신의 삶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이 책은 그녀의 이야기를 들은 담당 의사가 그녀의 인생을 재구성하여 리포트 형식을 빌린 소설입니다. 기사와 통계 그리고 SNS 등 풍부하고 탄탄한 취재로 보고서 형식을 빌렸기에 상당히 사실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학창시절 그리고 회사 생활, 결혼에 이르기까지 여성들에게 익숙한 환경과 사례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설은 리포트 형식을 빌린 현 사회의 첨예한 주제인 남녀차별로 대변되는 성차별, 그리고 성차별의 대칭적인 의미로 쓰이는 페미니즘에 대한 이슈를 다룬 보고서 형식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의 시류를 탈 수밖에 없는 인기가 있는 소설일 수도 있습니다. 소설의 구성의 단초가 맘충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듯이 맘충은 망과 벌레의 합성 신조어로 자기 자식만 감싸는 몰상식한 엄마를 지칭하는 은어입니다. 원래 자기 자식을 감싸는 것은 여성의 원초적 본능으로 거룩하고 아름답기까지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회적 병리 현상으로 대변되는 언어인 맘충으로 불리는 것에 대해서는 이 소설의 탄생이기도 하지만 이 소설이 그 전체적인 현상의 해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맘충에 대한 저자의 울분이 82년생 김지영의 탄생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우리가 맘충에 대변되는 무거운 이 적대적인 이슈가 사이버 공간이 엄청나게 커진 지금의 현실에서 단지 맘충만이 비난의 대상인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 여러 대상들에 대하여 온통 저급한 언어가 난무하여 조금이라도 마음을 정결하게 하지 않는다면 진실과 거짓이 혼합된 세상에서 사는지조차 모르는 세태에서 살고 있습니다. 평범한 언어를 저급한 언어로 치환해버린 사실조차도 이제는 모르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급한 언어들에게 대중은 쉽게 분노하고 한 사람씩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말이 생각나게 하는 세상입니다. 결국 이 소설이 지향하는 바는 남녀의 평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젠더이기도 하고요. 이 글을 쓴 저자나 읽은 독자의 대부분은 이런 지향점에 동의를 할 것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런 이분법적 생각도 동의할 수 없거니와 사회적으로 민감한 이슈인 성평등에 대해서 워낙 조심스러운 세상이 되었기에 오는 남성의 역차별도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남녀가 성적으로 원천적인 다름이 있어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는 것과 남녀가 기회의 균등을 가져야 하는 여성의 권리에 대한 혼돈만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